네, 안녕하세요. 빨간책입니다. 9월 4주차 일정이죠. 상장이 한 건 있고요. 공모가 5건, 실권 또는 일반 공모가 2건 있습니다. 실제로 관심 가는 거는 두 종목 WCP와 RP바이오밖에 없고요. 네, 일정을 보면은 월요일, 화요일 스펙 청약, 하나 스펙, 하나금융 24호 스펙 청약이 있고요. 화요일, 수요일이 WCP, RP바이오, 하나 제3호 스펙 청약 있죠. WCP는 수요예측 결과가 아직 공시는 안 됐는데 대단히 좀 안 좋게 나와가지고 밴드 하단 지하에서 결정될 거라고 알려졌고, RP바이오는 수익이 나는 바이오 산업이죠. 연질, 알약, 캡슐 같은 거를 만들어주는 회사인데, 썬바이오는 코넥스 이전 상장이기 때문에 그닥 별다른 기대는 사실 안 되고요. 희망 공모가 밴드가 14,000원, 16,000원인데 현재 그 16일 금요일 기준으로 16,850원. 밴드 약간 위에 있지만은 뭐 이 정도 선에서 결정이 되겠죠, 대략. 네, 그리고 금요일 날 유안타 10호 스펙 공모 청약이 있습니다. 네, 월요일까지 이어질 거고요. 22일 날은 KB 제25 스펙 상장이 있습니다. 특별한 일정은 없죠. 네, 상장 이거는 뭐 어차피 거의 뭐 균등만 받았기 때문에. 참고로 스펙으로 받은 받은 쿠폰이 아니라 사용을 하면은 청약을 그 금융상품을 매수를 하면은 신세계 상품을 주는 거죠. 뭐 펀드 같은 경우에는 22일 날 15시, 17시 전에 매수를 하면은 그 다음 날 23일 날 입고가 될 거고요. 23일 날 환매 처리를 하면은 영업일, 3영업일 후에, 그러니까 금, 월, 하, 화요일 날, 화요일 날 판매가 되겠죠. 뭐 그런 일정으로 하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수요일이나 목요일 정도 매수를 하고 나중에 상품권이 들어온 다음에 보통 매도를 합니다. 네. 안 그래도 되지만. 네. 하여튼 9월달은 환매 청구권이 있는 종목들, WCP라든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얼마만큼 하단에서 결정된다면 얼마만큼 가격을 좀 주느냐, <laughs> 거기에 따라서 9월 수익이 결정이 되겠죠. 물론 손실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절대 주의하셔야 되고요. 22일, 23일에 파라텍은 일반 공모가 있고요. 주주 우선 공모가 아니라 일반을 대상으로 공모하는데 물량이 좀 많고 기존 주주가 좀 소외됐다는 점에 있어가지고 좀 안 좋은 평이 나오고 있고요. 에어부산 실권주가 있는데 주가가 금요일날 많이 내려왔죠. 네, 확정가는 2,575원이고요. 그렇게 뭐 거리가 멀진 않아요, 사실상. 재무제표를 봤을 때도 다 빨간색이죠. 네, 빨간색. 빨간색은 좋은 건데, 네. <laughs> 재무제표상에서는 빨간색이 다 마이너스죠. 네. 하여튼 다음 주는 스펙 청약이 많으니까 스펙 하는 분들은 하나당 뭐 2,000원에서 적게는 1,500원, 많게는 3,000원까지 1인당 받아가면 될 듯 하고요. 안 하는 분들은 WCP와 RP바이오 정도만 신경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